2025년 기획조정실 주요 성과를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대외적으로 상당히 좀 많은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정수도 완성을 향한 실질적인 어떤 전환점을 맞이한 뜻깊은 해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행정수도 완성이 국정과제로 이제 공식 반영이 되었고, 세종시의 위상과 역할이 어느 제도적인 정책적인 동력을 확보한 한 해였다라고 저희는 자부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세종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에 대한 구체적인 로드맵이 확정이 되고 관련 예산이 정부 예산이 반영이 돼서 행정수도 핵심 인프라 구축 가시화가 되었습니다. 또한 세종지방법원 건립을 위한 예산 확보가 되었고 행정수도에 걸맞는 사법 인프라 구축의 토대를 마련을 하였습니다. 또한 지역 혁신 중심 대학 지원 체계 라이즈 사업이 본격 추진을 함으로써 지역과 대학이 함께 성장하는 협력 기반도 구축이 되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시 출범 이후 13년 만에 단독 연구기관인 세종연구원이 출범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행정수도로서의 정책적 시정 연구 방향을, 연구 역량을 높일 수 있는 기반이 또 마련이 되었습니다. 또한 재정적으로는 최대 규모인 국비 1조 7,320억 원을 확보해서 지역 현안을 속도감 있게 추진할 수 있는 기반도 마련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런 성과들은 많은 지지와 관심을 보여주신 우리 시민분들과 언론인들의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26년도에도 변함없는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올해 주요 업무 계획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시정 4기 동안의 축적해온 성과를 토대로 행정수도의 완성을 실질적으로 진전시키고 시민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데 그 전환점을 맞는 해로 만들고자 합니다. 국가적 과제인 행정수도 완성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서 재정 운영의 체질을 개선하고 청년과 지역이 함께 성장하는 구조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AI와 데이터 기반의 행정혁신을 통해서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적으로 2026년은 시정의 제도와 재정, 인재, 기술이라는 네 가지 축을 균형 있게 강화하는 방향에서 분야별 주요 업무를 추진할 계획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행정수도 완성에 박차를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2026년 올해는 행정수도 완성의 골든타임으로 저희가 삼고 있습니다. 제도적 기반을 확고히 다지고 핵심 과제 추진에 박차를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여야가 함께 발의한 행정수도 건설 특별법이 국회에 연초에 통과될 수 있도록 행정수도의 법적 지위를 명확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현행 30개 조문에 불과한 세종시법을 행정수도에 걸맞은 행재정 특례를 반영하여 개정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평등 가족부, 법무부, 정부위원회 등 수도권 중앙행정기관과 행정수도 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공공기관 이전을 추진해서 명실상부한 행정수도의 위상을 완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대로 대통령 세종집무실이 2029년 8월에 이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대통령실 이전과 관련한 군경 관련 기관도 함께 이전하도록 정부에 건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지속가능한 재정 구조를 확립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세종시에 세입은 큰 변화는 없으면서도 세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행정수도의 기능에 걸맞는 재정 기반을 마련하고 재정 효율성과 건전성을 높이기 위한 제도 개선과 구조 개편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수도의 재정 수요 특수성을 반영한 보통교부세 제도 개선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올해 종료 예정인 재정특례 기한 규정의 삭제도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비 확보 활동을 적극 전개해서 재정 규모를 확충하고 중장기 재정을 강화하는 데도 매진하도록 계획입니다. 사업구조 개편과 재원 배분의 효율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성과가 저조하거나 실효성이 낮은 사업은 일몰하는 등 과감한 구조조정을 단행하고 시민 체감이 높고 도시 성장에 실질적으로 기여하는 사업에 전략적으로 배분해서 재정구의 근본적인 개선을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로 대학 청년이 함께하는 지역 발전을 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즈 사업을 중심으로 대학, 산업, 지역이 함께 성장하는 기반을 구축하고 청년이 살기 좋은 도시를 조성하는 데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시작한 라이즈 사업은 대학과 산업의 연계를 더욱 강화하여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교육부 개별 사업과 통합을 통해서 초광역 공유협력 기반 대학 지원 체계를 단계적으로 확대하고 지역 인재를 체계적으로 양성하는 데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3월 중에 이제 공동 캠퍼스의 개교 예정인 충남대학교 의과대학의 안정적인 개교를 차질 없이 지원하고 분양형 공동 캠퍼스가 계획대로 착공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2026년 핵태운 세종은 사이버 보안 챌린지 등 청소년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AI와 사이버 보안을 주제로 한 국제 컨퍼런스 등 다양한 행사와 연계해서 개최할 계획입니다. 특히 지역거점 정보보호 클러스터 사업 등과 연계해서 청년 인재 양성과 산업 육성의 기회로 발전시켜서 글로벌 사이버 보안의 대표 행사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청년의 지역 정착과 교류, 공동체 활성을 위한 청년 친화적 매체를 활용해서 소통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농촌 체험과 관광을 연계한 청년 스테이, 그리고 박물관 도시 도슨 양성 사업 등을 추진해서 청년들 지역 정착에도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국무조정실에 청년이 살기 좋은 환경과 혁신성장 동력을 갖춘 청년 친화도시 지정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로 AI 데이터 기반 행정혁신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행정혁신 방향은 세종시는 가장 먼저 시도하고 빠르게 실행하는 first fast 도시로 도약을 하는 것입니다. 세종시 행정 전반에 신기술, 신공법을 적극 도입하고 행정서비스 현장 검증을 지원한 테스트 베드 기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행정안전부와 함께 추진 중 구비서류 제도화를 확대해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조례 등 자치법규를 검토해서 불필요한 서류를 요구하는 규정을 전면 정비할 계획입니다. 또한 AI 등 첨단 기술을 인허가 과정에서 적용해서 처리 기한과 절차를 간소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AI 정책에 발맞추어서 세종시 AI 혁신 추진 전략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AI 기반의 행정혁신을 통해서 디지털 행정 선도 도시로 도약하도록 하겠습니다. AI 혁신 TF 운영과 AI 활용 경진대회를 통해서 행정 업무에 인공지능 적용이 가능한 과제를 지속적으로 발굴해서 행정 간소화와 민원 편의를 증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행정 업무 처리에 생성형 AI 그리고 로봇 자동화, RPA, 모바일 전자고지 시스템 도입을 확대하고 양질의 빅데이터 수집과 활용을 통한 현안 문제 해결 등 신기술과 데이터 기반의 행정혁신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AI 디지털 배움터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민 모두가 디지털 격차 없는 AI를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대시민 AI 활용 교육을 체계적으로 운영하도록 할 계획이며 공무원 AI 교육을 확대해서 전 직원 AI 활용 역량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공무원이 창의성을 바탕으로 업무를 적극 추진할 수 있도록 적극행정 인센티브를 강화하고 지방규제 신고센터를 운영을 내실화해서 기업과 소상공인에게 부담이 되는 규제를 현장에서 발굴하는 노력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무료 법률 상담 서비스를 동지역에서 기존 주 2회에서 주 3회로 확대 운영해서 시민분들께 더 나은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올해 기획조정실 주요 업무 계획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해는 도전과 과제가 교차하는 어려운 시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조실은 행정수도 완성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이란 두 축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행정수도의 완성을 넘어서 미래전략수도 세종을 도약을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도와 재정, 인재와 기술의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시민의 일상 속에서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시정 성과를 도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